반갑습니다. 일단 제 소개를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14년도 10월부터 이제 이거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기술사를. 그러니까 한 제가 올해 4월까지 이제 면접까지 해서 4월까지 학습했으니까 약 한 7년 7개월, 거의 8년을 이제 공부를 했죠. 저는 처음에 컴시흥부터 시작했어요. 네. 그 첫 제 개인 그 기본반 때 그 멘토님이 당신은 글씨 보니까 그냥 컴시흥 해. <laughs> 글씨가 제가 워낙 악필이다 보니까 정보관리보다는 컴시흥이 그래도 약간의 지식적인 부분만 좀 가미한다면 글씨는 좀 약간 그 무마시킬 수 있다라고 하셔가지고 컴시흥을 약 한 4년 정도 이제 도전을 했었어요. 근데 그래도 점수가 안 올라가고, 아, 내가 머리가 너무 나쁜가? 아니면 글씨, 컴시흥 글씨 괜찮다고, 아, 이래도 괜찮다고 했는데 <laughs> 막 그러면서 고민을 하다가 중간에 이제 심화반 때 멘토님이, 아, 당신은 정보관리가 맞는 것 같아. 컴시흥보다는 정보관리가 맞는 것 같아. 하셔가지고 마침 또 정보관리가 또 이제 원래 연 2번만 보통 기술사 시험이 있었거든요, 그전에는. 근데 3번으로 바뀌면서 이제 그 도전의 이제 기회가 또 이제 많다 보니, 관리로 이제 전환을 해서 관리도 한 10번 봤죠. 제가 횟수를 세보니까 컴시흥을 8번, 그리고 정보관리를 10번을 시험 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총 한 18번을 이제 그 시험을 봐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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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여곡절 끝에 참 통과하게 됐고, 이제 제가 이제 거의 저희 기수에서는 이제 마지막, 포기하신 분들 빼놓고는 마지막인 것 같고요. 좀 감개도 무량하고 한데, 일단은 나의 목적, 이 기술사를 따려는 목적과 그 목적을 기반으로 학습 방향이나 방법을 찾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공부할 때 일단 지식은 당연히 기반이 된다고 봐요. 무조건 저 멘토를 다른 데 가서도 말씀을 드리면은 멘토링 할 때도 일단 무조건 외워라. 그게 최고다. 당연히 이해하면 좋죠. 이해하면 좋지만 그 이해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리니 먼저 외우고 그 다음에 학습하면서 이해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이제 그 논리가 사실은 있어야겠죠. 근데 생각해 보면은 이 논리가 별게 아니에요. 나중에 저도 나중에 되게 되게 저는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이 논리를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했는데, 이번에 제가 필기 시험을 보면서 1교시 3단락, 4교시 4단락을 거의 안 썼어요.
저는 안 쓰고 1단락에 좀 비중을 뒀었어요. 그렇다고 1단락을 그 뭐 무겁게 막 도형 막 그리고 글씨 많이 채우고 그러진 않았고, 최소한 단순화하게, 단순화하면서 키워드 베이스로만 이제 그 1단락을 이제 보여줬고, 그 다음에 그 키워드 베이스로 2, 3단락을 풀어가는 그런 형식으로 저는 이제 시험을 봤거든요. 그랬더니 원래 그 전에 제가 이제 글씨는 악필이지만 항상 시험 볼 때 14페이지는 채웠어요. 1, 2, 3, 4교시 다 14페이지는 채웠는데, 요번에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12페이지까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13페이지에 이하 여백을 계속 썼는데, 그게 오히려 좀 더 주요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시험 볼 때는 되게 평이했다고 쉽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문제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어지신 분들이 많았던 거는 그게 이제 좀 더 학습의 깊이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좀 더 정확하고 키워드가 많고, 그리고 앞에 얼마나 view를 잘 보여주냐, 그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4교시가 저는 되게 쉬웠어요. 저 시험 볼 때 4교시가 되게 쉬웠는데 의외로 1, 2, 3교시 점수는 60점이 넘으셨던 분들이 4교시에서 막 140점, 그러니까 40 몇 점 이렇게 되면서 떨어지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누구나 쉬운 문제지만 접근을 어떻게 하고 그리고 얼마나 키워드 그리고 정확하게 썼냐가 저는 차별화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이제 제가 학습한 기간이 많다 보니 이제 좀 더 많이 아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써서 그랬던 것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1단락에는 view를 잘 보여주고, 저는 1교시도 그림으로 했어요. 1단락 무조건. 1교시도 1단락은 그림. 당연히 2, 3, 4교시도 1단락을 그림. 그림으로 채워서 일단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2, 3단락을 그 그림으로 가지고서 풀었죠. 그렇게 쓰니까 이제 좀 더 이제 수월해지더라고요. 나중에 공부를 하면서 깨달은 거는 이 채점자들이 우리한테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걸 바라는 거냐면은 제가 볼 때는 그냥 너 이거 알아? 를 물어본 거예요. 아는 거잖아요, 사실은. 뭐 이렇게 쓴다면 아는 건데 떨어지는 분들이 계시니까 알아. 잘 알죠. 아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쓸 거야? 어떻게 보여줄 거야? 인 거죠. 그래서 1단락의 view를 잘 보여주면 그걸로도 얘 안 해? 라고 인지를 일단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서 2, 3단락식을 그 그림에 있는 1단락에 보여준 그림에 있는 애들로 풀어간다면 그게 논리가 되거든요. 결국은. 일맥상통하니까. 1단락부터 마지막 단락까지 일맥상통하면은 그게 논리라고 보는 거죠, 사실.
그거 쓰면서 나도 내가 뭐 어떻게 쓰는 거야 하면서 쓰잖아요. 그러면 1단락 따로, 2단락 따로, 3단락 따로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뭘 얘기하는 거지? 라고 이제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채점하시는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항상 1단락은 그 view를 보여주고 그 1단락에 있는 키워드들로 2, 3단락을 쓰시면은 그런 논리도 되고 그 다음에 그 내 지식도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표현이에요. 표현. 이 표현이라는 게 제가 제일 못했던 거예요. 글씨 악필. 그 다음에 조잡한 그림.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물론 핑계일 수도 있지만 연습도 해야 되지만 그래서 저는 이때 마지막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생각을 많이 했어요. 걸어다니면서 화장실 가면서 공부하면서도 이 토픽은 뭐가 있지? 라고 보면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아는 건데도 불구하고 아, 얘는 유형이 있었고 얘는 기술 요소가 있었고 아, 얘는 프로세스가 있었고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이제 트레이닝을 했어요. 알고 있지만 갑자기 보면은 얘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얘가 뭐 어떤 그 세부 요소가 있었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나중에는 그런 식으로 트레이닝해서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필사를 많이 했어요. 그 잘 쓰시는 분 답안을 필사를 많이 했어요. 특히나 이제 그림 좋으시고 글씨 좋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의 필사를 좀 <clears throat> 많이 해서 표현을 좀 커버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글씨는 지금도 악필이에요, 사실은. 글씨는 지금도 악필인데 다른 분들이 여쭤보세요. 글씨 악필 어떻게 커버했어? 라고 물어보세요. 사실 글씨 커버는 못했어요. 저는 아직도 악필인데 그게 희한한 건 뭐냐면요. 내가 지식이 쌓이잖아요. 내가 아는 거면은 글씨가 악필이 그래도 커버가 돼요. 뭐냐면은 키워드만 잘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크게 크게. 그래서 저는 요 단계로 해서 학습을 이제 요 프레임워크를 기반으로 학습을 좀 공부했습니다. 제가 실패는 아니지만 오래 장수를 했던 비결은 일단 공부의 다변화가 너무 심했다라는 거예요. 처음에 컴싱을 시작해서 정보관리를 끝냈잖아요. 그러면서 컴싱에 맞는 이제 공부를 했을 거고, 컴싱에 맞는 공부를 하는 거는 뭐 주로 네트워크 CAOS, 뭐 소공이라든지 그것도 다른 것도 공부를 했지만 그거를 공부했는데 저한테는 맞지 않는 거죠. 제 옷에, 제 몸에 맞지 않는 학습을 계속 했다는 거예요. 도메인을. 관리 쪽으로 가니까 점수가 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도. 그래서 관리 쪽으로 계속 기회도 많았으니까 관리 쪽으로 이제 전환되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점수가 이제 올라가고 요번에 이제 합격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뭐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이것까지일 것 같고요. 말씀하실 거, 질문하실 거 있으면은 말씀하세요. 네.